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적이는 축제장 언제 가보려나 싶지만 이번 가을에도 어렵겠습니다. 감염병 사태 장기화로 가을 축제가 줄줄이 취소되거나 연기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축제를 연다고 한들 규모를 대폭 축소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지역 상경기엔 별 도움이 안 되고 있습니다. 원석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쏟아지는 가을비에 알록달록 국화들이 생기를 뿜고 야생화는 저마다의 색감을 뽐냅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는 인제 가을꽃 축제가 오는 8일 개최를 앞두고 있지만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찾아오는 손님을 두 팔 벌려 맞이할 처지가 못 됩니다. 그렇다고 주민들이 애써 키운 꽃들을 죄다 버릴 수도 없어서 한 번에 100명까지만 행사장에 들여보내는 조건으로 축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축제의 연속성과 상징성 때문에 저희가 이 행사를 마련하게 됐고요. 행사장 전 곳에 방역 소독, 곳곳에 방역 용품을 비치해서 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정부가 가을철 연휴에 확진자가 폭증할 것을 우려해 전국의 축제 재검토를 요청한 상황. 양양 연어축제와 횡성 안흥찐빵축제, 양구 DMZ 펀치볼 시래기 축제 등은 고심 끝에 취소로 결정됐습니다. 이달 열려던 강릉 커피축제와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은 다음 달로 개막을 늦췄고 춘천 마임축제도 모든 프로그램을 11월로 연기했습니다. 도내 일부 축제는 축제장에 관광객이 몰리지 않도록 축제 방식을 온라인으로 돌렸습니다. 횡성 한우축제는 지난주 랜선으로 개막해 최대 30% 할인율의 라이브 커머스를 전면에 내세웠고 평창 평화 페스티벌은 이미 비대면으로 치러졌습니다. 이달 홍천 인삼 한우 명품 축제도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With 코로나로 가기 위해서는 좀 10월 달에 계획되어 있는 축제나 행사를 비대면이라든지 온라인 이런 쪽으로 다 협조 요청하고 있습니다. 네.
단계적 일상회복, 위드 코로나 체제로 전환되는 다음 달 굳게 닫힌 도내 지역 축제도 재개될지 주목됩니다. G1 News 원석진입니다.
오늘 강원도 10개 시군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31명이 나왔습니다. 지역별 확진자 수는 원주 9명, 속초 5명, 춘천과 강릉 각 4명, 정선 3명, 인제 2명, 동해와 태백, 평창, 양구 1명씩입니다. 춘천의 한 고등학교에선 교사 1명이 확진돼 학생과 교사 등 학교 관계자 900여 명에 대한 전수검사가 이뤄졌습니다. 또 인제에선 외국인 계절 노동자 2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고 강릉에선 외국인 3명이 확진됐습니다. 강원도 누적 확진자는 6,664명으로 늘었습니다.
태백시가 코로나19 상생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시민들을 대상으로 자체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규모는 4천여 명으로 10억여 원의 예산을 들여 1인당 25만 원씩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자는 오는 7일부터 29일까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을 둘러싸고 정치권의 공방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공정위와 경찰 조사도 진행되고 있는데 매각을 주도한 강원도 개발공사의 노조가 각종 의혹 제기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적법하게 매각 절차가 진행됐는데 아니면 말고식의 의혹을 퍼뜨리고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김기태 기자입니다.
지난 8월 강원도개발공사와 KH강원개발이 체결한 알펜시아 리조트 최종 양도양수 계약을 두고 논란이 여전합니다. 야권과 시민사회단체가 입찰 담합 등 연일 매각 관련 의혹을 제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바로 앞에 우리 강원도 이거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전 의정회장을 역임하셨던 김완규 회장님.
특히 국민의힘 김진태 전 의원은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을 두고 강원도판 화천대유라며 맹공을 펴고 있습니다.
땡볕 아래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
밖에 있는 도유지까지 시세보다 헐값에 매각한다고 하면 2천억 원은 최소한 넘어갑니다. 합쳐서 3천억 원의 특혜 매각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과 관련해 정치권의 의혹 제기가 잇따르자 이번에는 강원도 개발공사 직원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알펜시아 조성과 매각을 주도한 강원도 개발공사 노조는 기자회견을 열고 정치권 등의 의혹 제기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공개 경쟁 입찰 방식으로 한국자산관리공단과 전문 회계법인 주도로 진행된 매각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명확히 밝히라며 공정위와 경찰 조사 결과 문제가 없는 것으로 밝혀질 경우 좌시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법과 원칙을 준수하여 투명한 절차를 거쳐 매각한 알펜시아 리조트와 관련하여 아니면 말고식의 근거 없는 추측과 의혹을 제기하여 강원도개발공사와 임직원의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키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강원도개발공사 노조는 또 알펜시아 매각을 내년 선거에 정치적으로 활용할 경우 집단 행동을 비롯한 강경 대응에 나서겠다고 경고했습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가 이번 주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춘천시는 오는 7일 삼천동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하부 정차장에서 간담회 형식의 준공 행사를 개최한 뒤 다음 날인 8일부터 일반인을 상대로 정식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유지되고 있는 만큼 운영 시간은 기존 저녁 9시까지에서 오후 6시까지로 단축하고 시간당 탑승 인원과 캐빈 탑승 인원도 일부 제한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강릉 유천초등학교의 행복 더하기 학교 지정 취소와 관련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평등교육 실현을 위한 강원학부모회와 전교조 강릉지회 등 18개 단체는 학생과 학부모, 교사 등 구성원에 대한 충분한 의견 수렴 없이 지정이 취소된 것에 대해 비판하면서 행복 더하기 학교 지정 취소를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강릉 유천초는 지난해 3월 개교와 동시에 강원도형 혁신학교인 행복 더하기 학교로 지정됐다가 교육활동 관련 예산 수립과 집행 등을 놓고 교내 갈등이 이어지면서 도교육청 직권으로 지정을 취소했습니다. 네, 속초시가 국내 대표 단풍철 관광지였던 설악동을 되살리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경유지로 전락한 설악동에 체류형 관광 기반을 조성해 옛 명성을 되찾겠다는 겁니다. 정동훈 기자입니다.
설악산 관문인 속초시 설악동입니다. 매년 단풍철이면 어김없이 교통 대란이 빚어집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는 건데 주민 표정은 마냥 밝지만은 않습니다. 예전처럼 이곳에서 먹고 자며 머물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체 상가 200여 곳 중 절반이 폐업했거나 휴업 중입니다.
최악입니다. 침체될 대로 이제 침체됐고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뭐 더 침체되겠습니까?
설악산 빼곤 마땅히 보고 즐길 거리가 없고 주변 시설이 노후화된 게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관광객이 스쳐 지나가다 보니 수입이 줄고 번 돈이 없으니 투자가 어려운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설악동이 이제 더 이상 침체되지 않고 좀 설악동 재건 사업권으로 좀 활성화되고 좀 그걸 지금 모두 기대하고 있습니다.
체류형 관광지로 체질을 개선해 설악동을 다시 살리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으로 국비를 포함한 예산 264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쉼을 주제로 힐링휴 온천마을 조격쉼터를 조성합니다. 또 금강송숲과 핏골 산책로를 연결하고 청봉교에서 벚꽃 터널을 잇는 산책로도 놓습니다. 곳곳에 소공원을 만들고 야간 경관도 개선해 관광객들의 발길을 붙잡기로 했습니다. 건물 높이는 설악산 조망권과 경관 훼손을 막기 위해 현행대로 21m 이하를 유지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중간보고회 때 이제 저희들이 보고를 드렸고 아무래도 공식적인 석상에서 하니까 이제 미처 발언을 하지 못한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분들의 의견을 이제 서면으로 좀 정확히 다시 좀 받아가지고 그래서 저희들이 뭐 반영시키고 반영시키고.
속초시는 올해 안에 계획안을 확정해 강원도에 제출하고 국토교통부에 승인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G1 News 정동원입니다.
강원경찰청은 가을 행락철 잇단 연휴로 교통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교통안전 대책을 추진합니다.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하고 이륜차 인도 주행 등의 보행자 위협 행위는 물론 암행 순찰차를 활용한 과속 운전 등을 집중 단속할 계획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최근 3년간 10월 통행량은 평균 1,228만 대로 피서철인 8월 1,350만 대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강원도가 2022년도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사업에 선정돼 국비 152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국비는 올해에 비해 11%포인트, 15억 원가량 늘어난 규모로 강원도는 지방비를 포함해 모두 304억 원을 투입해 내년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내년에 도내 9개 시군 2,747곳에 태양광과 태양열, 지열 설비를 보급해 연간 약 11,593메가와트아워의 전력 생산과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먹는 것이 풍족해 음식을 남기는 경우가 많죠. 원주에선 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대대적인 캠페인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결식 아동 돕기도 함께 진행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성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직원들이 평소보다 적은 양의 밥과 반찬을 식판에 담습니다. 식사가 끝난 식판 위엔 밥알 하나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잔반 제로 챌린지 캠페인에 동참하면서 음식물 쓰레기가 확 줄어든 겁니다. 평소 직원 한 명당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는 종이컵 2개 분량인 0.4리터인데 20%까지 감축하는 게 목표입니다.
평소에 습관적으로 그냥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습관적으로 하던 잔반 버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범시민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은 물론 학교나 민간기업, 개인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인증샷을 찍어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카카오톡에 올리면 다양한 선물이 제공됩니다. 지역의 배달앱과도 연동돼 추첨을 통해 할인 쿠폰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음식물 줄이기 캠페인을 통해 지역 결식 아동들에게 식료품과 생필품이 전달돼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문제는 환경 문제이기도 하지만 자원으로서의 사회 문제나 빈곤으로서의 문제도 있거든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잔반제로 챌린지 운동이 지역의 대표적인 사회적 가치 기부 문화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참여 기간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G1 News 박성준입니다.
공동주택 하자 판정을 많이 받은 상위 15개 건설사에 시공능력평가 10위권에 드는 대형 건설사가 다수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영 의원이 지난 2018년부터 올해 8월까지 국토교통부 하자심사 분쟁조정위원회에 접수된 하자심사 사건 자료를 분석한 결과 가장 많은 하자가 드러난 건설사는 대방건설이며 계룡건설산업, DLENC, HDC 현대산업개발, GS건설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허 의원은 국토부가 발표하는 시공능력평가 순위가 시공 품질과 관계없다는 것이 입증된 것이라며 공동주택의 품질 향상과 하자 저감, 그리고 브랜드 아파트들의 가격 거품을 빼기 위해서라도 시공능력평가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제3회 강릉국제영화제가 오는 8일까지 일반 상영 티켓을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사전 예매권을 한정 판매합니다. 100세트만 판매하며 한 세트 구매 시 예매번호 5개를 받을 수 있고 1인당 최대 5세트까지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제3회 강릉국제영화제는 오는 22일부터 열흘간 강릉 대도호부를 비롯한 강릉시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네, 이어서 도내 곳곳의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최인호 국회의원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무단 휴경과 불법 임대 등 농지를 불법 사용했을 때 부과되는 이행강제금의 도내 체납 사례가 최근 5년간 89건, 액수는 2억 1,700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체육회는 오는 20일부터 개최하려던 강원도민체전을 코로나 확산 우려에 따라 다음 달 10일 참가 선수 규모를 축소해 생활체전과 통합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 환동해본부가 내일 주한 덴마크 대사관과 공동으로 2021 한덴 순환 여과 양식 시스템 수산 양식 온라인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강원대학교 과학영재교육원은 오는 18일부터 닷새간 수학과 과학 등 2022학년도 영재교육 대상자 140명을 공개 모집합니다. 속초시가 오는 23일 속초문화예술회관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해설이 있는 클래식 공연 공룡 키노와 떠나는 음악여행을 개최합니다. 화천군이 상서면 일대의 지역경제 활성화와 장병 문화복지 향상을 위해 면회객 휴게 공간 등이 마련된 문화시설 건립을 추진합니다. 원주시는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이달 개최할 예정이었던 원주 국제 걷기 축제와 산소길 걷기 행사를 잠정 연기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오는 8일까지 고령 학습자들로 구성된 성인 문해교육 어르신들의 시화 작품 42편을 전시합니다.
정부 산하 유관기관들의 동해와 독도의 표기 오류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이양수 의원이 농해수위 소관 부처 산하 등록단체를 전수조사한 결과 홈페이지에 지도 서비스를 제공하는 435개 기관 중 18개 기관이 동해나 독도 표기에 오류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독도 사랑을 말로만 외치지 말고 국민 정서에 반하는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정부의 각성을 촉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제304회 강원도의회 임시회가 오늘부터 15일까지 11일간의 일정으로 시작됐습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강원도 문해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48개 안건을 심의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오는 11일부터 사흘간 제3차 도정 질문을 진행하고 다음 달 제2차 정례회 기간에 이뤄질 행정사무감사와 관련한 계획안을 논의해 승인할 방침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지난해 강원도 내 시외버스 터미널의 이용객 수가 반토막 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홍기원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작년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 이용객은 109만 5천 명으로 재작년 200만 7천 명보다 45% 감소했습니다. 또 강릉 시외버스 터미널은 2019년 169만여 명에서 1년 만에 96만여 명으로 43%가량 줄었고 지난해 동해 종합버스터미널 이용객은 28만 명으로 전년 대비 45% 정도 급감했습니다. 태백 시외버스터미널 이용객은 재작년 16만 명에서 작년 8만 명으로 반으로 줄었고 원주 시외버스터미널은 자료 부족으로 조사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입니다.